안녕하세요. 저는 죠샌드위치 구로디지털단지점의 점주 김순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구로디지털단지점은 구로디지털단지역하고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오피스 상권에 위치해서 많은 직장인들하고 젊은 친구분들이 찾아주시는 햇볕이 잘 드는 작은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꽃을 워낙 좋아해서 테라스를 꾸며놨더니 여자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세요. 네, 좋은 자리가 이제 상가 매물이 나와서 마침 주변에 대기업이 입주한다는 정보를 알게 됐어요. 네, 현재 제가 한식 도시락 프랜차이즈와 전혀 다른 아이템으로 샌드위치를 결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외국계 샌드위치 프랜차이즈는 보통 맛이나 주 재료의 맛이 굉장히 강한 편이더라고요. 네, 이제 죠샌드위치를 제가 처음 먹고 이 프랜차이즈는 망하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회사 자체 내에서 20년간 이 맛을 꾸준하게 유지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샌드위치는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고요. 샌드위치보다는 보통 간편한 단순한 이런 빵 종류를 좋아하긴 했는데 샌드위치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좋아하죠. 네, 매사에 제가 좀 긍정적이기도 하고 모든 일에 재미를 찾는 편이라서요. 힘들지는 않았고요. 또 오픈 당시 메뉴 교육 받을 때도 새로운 것을 배워나간다는 생각에 무척 재미있게 했습니다. 또 막연하게 제가 또 젊을 때 꿈이 나만의 카페를 하나 가져보는 게 꿈이었는데 결국은 꿈을 이룬 것이죠. 일단은 제 생각은 하겠다는 마음만 있다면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또 실제 어렵지도 않았고요. 죄송하기도 하고 또한 감사하기도 하고요. 근데 다른 곳보다는 그냥 인근 직장인들이 많아서 점심 때 방문을 좀 많이 했고요. 네, 약간의 불안감은 있었죠. 그냥 혹시나 우리 가게에 확진자가 다녀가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가게 문을 닫으면 어떻게 할까? 그런 불안감이 있었고요. 매출에는 사실 조금 많이 변동은 없었습니다. 또 매사에 또 열심히 하고 재미있게 했기 때문에 힘든 편은 없었어요.
저희는 배달 좀 늦게 시작했어요. 너무 많이 올까 봐 겁나서 제가 안 했어요. <laughs> 이거 말고 다른 프랜차이즈도 여러 가지를 좀 해봐서 솔직히 이만한 본사는 없다고 생각해요. 말도 많이 들어주시고 또 협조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또 이제 로열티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수수료가 동종업계보다는 많이 저렴한 편이고 또 솔직한 편이라서 그런 회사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건 생기지 않았어요. 또 문제 해결도 할 때 늘 경청하는 자세로 항상 본사에서 받아주시고 같이 하려고 하는 상생하겠다는 자세가 보여서 저는 죠샌드위치 본사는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오픈 초기에 그 나이 좀 드신 분들이 오셔서 이거 강남 쪽에 있는데 여기도 생겼네 하면서 굉장히 반가운 이렇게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조 샌드위치가 여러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은데 의외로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그 손님들이 반가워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늘 한번 반드시 오신 분들은 항상 맛있다고 해주시고 그래서 반응이 좋은 것 같았습니다. 네, 당연히 기억하죠. 그 오픈날 굉장히 기대가 많았고요. 어떤 손님이 얼마만큼 오셔서 쉽게 이제 오픈빨이라고 하죠. 얼마나 많이 오실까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오픈하는 걸 제대로 보지 못하고 너무 피로 과다로 해서 제가 119에 실려가게 됐어요. 쓰러져서. 그런데도 이제 직원들이 많이 나와주셔서 또 근무해 주셔서 원활하게 잘 끝났고요. 그 다음날 저는 또 바로 매장으로 출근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그 죠샌드위치 본사 직원분들 나오셔서 영업팀하고 상담할 때 그 다른 프랜차이즈들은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조 샌드위치에서 나오는 샌드위치의 맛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고요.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본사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브랜드 선택을 한 후에는 어차피 했으니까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또 저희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께 오늘 오는 손님이 나에게 첫 손님이고 그 다음에 다시 오시게 하려면은 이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처음에 오셨을 때 굉장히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합니다. 또 창업을 생각하시는 여러분들도 죠샌드위치 영업팀과 상담하셔서 이제 좋은 말씀 많이 들어서 프랜차이즈 계약하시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죠샌드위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샌드위치 정말 맛있거든요. 네, 그리고 특히 저희 구로 디지털 단지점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다시. 죽겠네 그냥 하고 싶기도 한데 <laughs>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웃겨.